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리스의 박선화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gv70 중에서도 전기차 리뷰를 한번 준비했습니다. 어, 현재 제네시스는 원래 가솔린 모델로 판매가 되다가 최근에 전기차 라인업이 생겼습니다. 아무래도 지브이육십도 나오고 그리고 지팔십 전기차도 나온 만큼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에서도 전기차 라인업이 생산되기 시작했는데요. 오늘 전기차 한 대 출고하게 되어서 이렇게 리뷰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판매되고 있는 제네시스 gv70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트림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오늘 리뷰 촬영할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간 칠천팔백구만 원짜리 차량이고요. 두 번째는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간 차량이 라인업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이십 인치 휠 들어간 차량은 십구 인치 휠 들어간 차량이랑 차량 기본 가격 약 칠십만 원 정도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오늘 제가 리뷰하는 차량은 십구 인치 휠에 popular 패키지 옵션 하나가 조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기본 가격 칠천팔백구만 원에 사백팔십만 원짜리 popular 패키지가 들어가면서 팔천이백팔십구만 원으로 판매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십구 인치 휠 적용된 gv70 같은 경우에는 국가보조금 삼백사십구만 원 적용되고요. 그리고 장기렌트 차량으로 출고하면서 지방으로 등록해서 백구십구만 원의 추가 보조금 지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삼백사십구만 원에 백구십구만 원, 그래서 오백사십팔만 원의 보조금 지원을 받은 자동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 차량에 들어간 사백팔십만 원짜리 그 popular 패키지 옵션은 첫 번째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하이테크 패키지, 그리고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그리고 이 열 컴포트까지 총 네 개의 옵션이 조합된 차량이고요. 사백팔십만 원이라는 popular 패키지 옵션 값이 있지만 사실 그 네 가지 옵션을 개별적으로 추가하게 되면 사백팔십만 원 그 이상의 가격이 책정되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대자동차에서 판매되고 있는 차량 중에서 popular 패키지는 주로 이제 인기 있는 옵션을 조합해 놓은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가격적으로 더 저렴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popular 패키지는 넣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어, 외관 색상 우유니 화이트에 실내 시트 색상은 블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지금 판매되고 있는 gv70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로는 블랙 시트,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린 시트, 세 번째로는 화이트 시트 세 가지가 라인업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실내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을 넣으면은 나파 가죽이 세팅되거나 아니면 퀼팅 시트가 들어가는 등 어, 추가 옵션이 있지만 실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추가 옵션이 없는 시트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한번 시트도 눈여겨봐 주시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gv70 전기차 십구 인치 가장 스탠다드 등급의 popular 패키지 옵션 하나가 조합되어 있는 실속 있는 자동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근데 사실 이 차량 가격이 칠천팔백구만 원이라서 기본 가격 자체가 굉장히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고가의 가격대를 이루고 있는 자동차라고 볼 수 있고, 고가의 가격대를 이루고 있다 보니까 popular 패키지 옵션 하나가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는 옵션이 많은 차라고 생각하고 차량 리뷰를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차량 전면 디자인, 전기차인 만큼 당연히 전면의 그릴은 이렇게 막혀있는 형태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는 full 엘이디 라이트 적용되어 있는 헤드라이트가 두 줄로 내장이 되어 있고, 그리고 하단 범퍼 같은 경우에는 메쉬 그릴로 디자인된 범퍼가 뚫려있는 형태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popular 패키지에 하이테크 패키지가 내장되어 있는데 그 하이테크에 지능형 헤드램프 기능까지 내장이 된 그런 자동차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이 지브이팔십보다 한 단계 아래 등급에 속하는 자동차이다 보니까 그만큼 크기도 약간 컴팩트하고, 그리고 뒤쪽은 쿠페 형태로 이루어져 있어서 좀 세련된 느낌이 나는 그런 자동차인데, 차량 측면으로 이동해서 측면 쿠페 형태 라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십구 인치 휠이 내장되어 있는데 십구 인치 휠은 보시다시피 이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가면 휠 사이즈도 달라지고 휠 디자인도 달라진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이 차는 쿠페 형태로 디자인되어 있는 그런 에스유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위쪽에 조금 솟아있는 이 디자인 포인트가 있어서 이 차를 쿠페 형태로 보기 힘들다라고 말하는 분도 계셨었는데 이만큼의 공간 삭제가 되었고요. 지금 이 디자인 포인트를 제외하면 C-pillar 부분이 확실히 이렇게 쿠페형으로 떨어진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하얀 부분 있죠? 여기는 지금 스티커가 붙어 있어서 흰색으로 보여지는데 사실 여기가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윈도우 몰딩 같은 경우는 크롬으로 디자인된 그런 자동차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이렇게 roof rack도 위치하고 있어서 측면에서 봤을 때 디자인이 재미있는 요소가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이드 미러에 보면 하단에 카메라가 내장되어 있는데 이 카메라가 내장되어 있다는 것은 surround view 옵션이 들어가 있다는 것을 뜻하겠죠? 이 surround view 옵션 같은 경우에는 기본으로 내장되는 건 아니고 드라이빙 어시스턴트에 포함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드라이빙 어시스턴트를 넣으면서 surround view 옵션을 비롯해서 후측방 모니터랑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주차 보조, 원격 주차 보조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어, 주차하거나 이럴 때 좁은 공간에서 키를 이용해서 차를 앞뒤로 간격을 이동시킬 수 있는 그런 옵션이 포함된 자동차라는 것까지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측면에서 봤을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트렁크 공간이 이만큼이 삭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트렁크가 다소 좁지 않을까 우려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후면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어, 지브이칠십 후면에서 볼 수 있는 디자인 포인트는 당연히 이 라이트 되겠습니다. 이 라이트가 제네시스의 패밀리 룩이죠. 이렇게 두 줄로 이루어져 있는 이 테일 라이트가 제네시스 gv 칠십 같은 경우는 차체가 조금 더 아담해서 그런지 안쪽으로 좀 더 깊게 뻗어 있는 듯한 그런 라이트로 디자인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기차이기 때문에 하단에 보시면 범퍼 디자인은 내장이 되어 있지만 따로 이제 머플러 팁이나 이런 디자인 디테일은 없습니다. 차량 오른쪽으로는 지브이칠십이라는 엠블럼이 들어가 있고, 어, 트렁크 여는 버튼 같은 경우에는 여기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눌러서 트렁크 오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픈됐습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스마트 테일게이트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옵션으로 들어갔다거나 하는 건 아니고 차량 가격이 칠천팔백이 넘어가다 보니까 전동 트렁크 정도는 기본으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지금 트렁크 공간을 한번 보시면 이 열 시트를 제가 폴딩을 해놨습니다. 근데 이 열 시트 폴딩을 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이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이 트렁크의 깊이 자체가 굉장히 깊은 편에 속하고요. 조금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준다고 생각이 드는 게 이 트렁크에 특이하게도 luggage screen이나 이런 게 기본으로 내장되어 있지 않습니다. 보통 이제 소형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도 luggage screen은 기본으로 내장되는데 어, 지브이칠십은 좁은 트렁크 공간의 활용도를 좀 극대화하기 위해서인지 luggage screen이 기본으로 들어가진 않고요. 어, 아웃도어 패키지라는 것을 넣으면 이제 아웃도어 패키지 안에 luggage screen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luggage screen 필요하신 분들은 액세서리로 아웃도어 패키지 구매하셔서 이용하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지금 하단에 히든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열어봤는데 솔직히 말해서 어, 없습니다. 뭐 그냥 굉장히 작은 짐들을 차곡차곡 수납할 수 있을 것 같긴 하지만 하단에 히든 스테이지가 있다고 보기엔 좀 어려운 것 같고, 그리고 측면에는 십이 볼트 시거잭이랑 이백오십 볼트 단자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자동차 키를 이용해서 오픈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감전 사고나 이런 위험 때문에 키로 오픈해서 사용하는 형태로 만들어 놓은 것 같고, 어, 트렁크 공간은 쿠페형이지만 생각했던 것보다는 깊이가 깊어서 활용도 자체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 차를 이용해서 차박을 하거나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시트 폴딩한 상태에서 보여지는 것과 같이 생각보다는 넓은 공간이 제공된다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고요. 일단 뭐 제네시스 gv 칠십 자체가 굉장히 트렌디한 차량인데 거기다가 이제 전기 모터까지 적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젊은 층 고객분들의 이제 사랑을 많이 받는 차량이고, 그래서 차박으로의 활용도도 고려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말씀드려봤고요. 일단 이 차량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지금 실내에 적용되어 있는 옵션은 뭐 크게 특별한 건 없습니다. 일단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라던가 그런 게 빠져 있어서 디자인적인 옵션은 없지만 그래도 이 열 컴포트 옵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어, 이 열 컴포트 옵션이 적용돼 있어서 도어 커튼이나 쓰리 존 에어컨, 그리고 이 열에도 에어컨 공조를 조절할 수 있는 그 버튼들이 내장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어, 차량에 한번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탑승 전에 지금 여기 윈도우 어, 창문을 한번 보시면 카메라에는 잘 나오지 않지만 이중접합 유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이중접합 유리가 어, 후면 유리에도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고, 그리고 또 이 이중접합 유리가 자외선 차단 기능까지 함께 포함하고 있으니까 차량 구매하시는 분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블랙 시트로 이루어진 제네시스 gv 칠십 차량 실내 한번 열어보았습니다. 어, 역시 gv 칠십 실내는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고 너무 세련된 그런 실내를 갖고 있는 것 같고요. 실내 타기 전에 일단 도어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쪽에 보시면 자, 이렇게 두 개의 메모리 시트 버튼 내장되어 있고요. 하단에 윈도우를 열 수 있는 버튼이 내장되어 있는데 이 버튼이 모두 알루미늄으로 제작된 좋은 고급스러운 소재로 제작됐다는 걸 알 수 있고, 그리고 이 차량은 사실 사치스러운 옵션 같은 것이 빠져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나 그런 건 별도로 내장되지 않았지만 기본적으로 사운드를 떠나서 이중접합 유리가 일, 이 열 모두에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정숙하고 어, 풍절음 같은 거에서 좀 해방되어서 차량을 운행할 수 있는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차량에 한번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실내에 이렇게 탑승을 했습니다. 실내는 뭐 우리가 너무 익히 잘 알고 있죠. gv 칠십 실내는 사실 말할 게 없습니다. 너무 이제 세련됐고 소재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어, Popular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화면에 보이지 않는 것은 아쉽지만 앞쪽에 굉장히 깔끔한 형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뭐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랑 후측방 모니터, 그리고 surround view 뭐 이런 옵션이 일단 기본적으로 다 적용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스티어링 휠 디자인 한번 보겠습니다. 스티어링 휠 왼쪽으로는 이렇게 버튼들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볼륨을 조절하거나 뭐 통화 같은 거 운전할 때 기본적으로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는 버튼들이 수납되어 있고, 오른쪽으로 보시면 드라이빙에 필요한 그런 버튼들이 내장되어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하단에 이렇게 부스트라는 버튼이 내장되어 있는데 제가 사실 이 버튼이 뭔지 잘 몰라서 여쭤봤어요. 이거를 꾹 누르면 뭐 십 초 동안 더 좋은 출력을 낼 수 있다는 그런 버튼이라고 설명을 들었고요. 전면에는 이렇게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 있습니다. 이 계기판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십이 점 삼 인치로 들어갑니다. 이 십이 점 삼 인치 쓰리디 클러스터가 사실 이제 기본으로 내장되는 건 아니고 하이테크 패키지라고 해서 백육십만 원짜리 옵션에 조합되어 있는 건데 어, Popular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 차량에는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서 나왔고요. 모니터 같은 경우는 지금 사이즈가 십사 점 오 인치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걸로 애플 카플레이나 내비게이션 그런 기능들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모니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그 다이얼을 통해서도 이렇게 조작할 수 있지만 터치 자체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다이얼을 이용하시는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요즘 세대들의 익숙한 방식은 아무래도 터치를 이용하는 방식이라는 생각이 들고, 요걸로 이제 모든 미디어랑 그다음에 공조 시스템도 조절할 수 있고요. 보니까 후석 취침 모드도 들어가 있네요. 후석 취침 모드도 들어가 있고, 조금 더 넘기니까 시트 옵션도 모두 조정할 수 있습니다. 어, 조수석 시트의 등받이 각도라던가 위치 이런 걸 모두 조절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이 터치로 이용하는 것보다 이 다이얼을 이용하는 것도 조작이 굉장히 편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지금 다이얼을 이렇게 돌리는 방식으로 조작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뒤로 가는 버튼이나 홈 버튼 그리고 메뉴 버튼 같은 게 다 내장되어 있어서 조작하기 쉽습니다. 이 자체에도 이렇게 클릭을 할 수 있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작이 굉장히 편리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모니터 하단에는 이렇게 에어컨 송풍구 내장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공조 시스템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 어, 이렇게 들어갑니다. 일반적인 차량 버튼 구성이랑 순서가 좀 비슷하죠. 그래서 이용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고, 이쪽에는 뭐 내비게이션이랑 미디어를 조작할 수 있는 그런 버튼들, 그리고 방향지시등 버튼 내장되어 있고요. 하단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차량 매뉴얼을 조작할 수 있는 다이얼, 그리고 볼륨을 조작할 수 있는 부분이랑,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지브이칠십의 기어 방식인 다이얼 기어를 지원하는 어, 이렇게 다이얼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는 컵홀더, 그리고 앞쪽으로는 유에스비 포트가 이렇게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콘솔 수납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터 콘솔 수납 공간은 어, 굉장히 수납력 좋고 넓은 편에 속합니다. 이렇게 이제 이런 바구니 같은 것도 내장이 되어 있고 효율적으로 수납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구성을 이루고 있다고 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별도의 옵션 지원이 되지 않는 그 노멀한 블랙 시트이고요. 그리고 이 열 이동해서 이 열 컴포트 들어간 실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열로 왔습니다. 어, 이 열 컴포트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이 열에는 도어 커튼이, 수동 도어 커튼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쓰리 존 에어컨을 비롯해서 자, 가운데 공도를 조절할 수 있는 공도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이 열 컴포트 옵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원되는 거고요. 이 열에도 이제 이중접합 유리랑 자외선 차단 유리가 있어서 이 열에 아이들이 탑승하거나 가족끼리 이용하는 패밀리카로 사용하신다고 해도 편의 자체가 좋을 것 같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열 시트는 reclining 기능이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브이칠십이 쿠페 형태라서 사실 이 열 공간에 중점을 두고 사는 차는 아니지만 이 열 공간의 만족도와 그리고 공간성 또한 굉장히 훌륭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해서 gv 칠십 차량 실내의 구석구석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 높은 가격대를 이루고 있는 만큼 저는 만족스러운 차량이었다고 생각이 들고요. 무엇보다 지금 경제성 좋고 그리고 환경 보호에 앞장서는 전기 차량이잖아요. 미래지향적인 차량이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구매하면 오 년, 육 년 그리고 십 년까지도 오래 운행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gv 칠십 전기차든 내연기관 차량이든 또는 수입차, 국산차 전부 전차종 어, 구매 원하시는 분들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쪼록 오늘 리뷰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